반갑습니다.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. 다들 별일 없는 하루를 보냈습니까? 저도 오늘 진짜 아무 일 없는 하루를 보내고 저녁에 이런 행복하고 평안한 하루를 맞이하여 그림을 한번 그려보려고 준비해봤습니다. <laughs> 매일매일이 오늘 같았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아무 일이 없어서 다른 사람들은 좀 힘들어 하겠지만 저는 정말 좋습니다. 자, 여튼 오늘도 간단하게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오늘은 어떤 그림이냐면 얼굴이 좀 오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몸은 이렇게 쭉 되어 있고 발은 이렇게 반대편 다리는 이렇게 쭉 있습니다. 약간 사진에서는 폭이 이렇게 좁고 이렇게 높은 그림인데 저는 이 종이에 맞게 이 다리를 좀 높이 그리고 몸을 좀 더 짧게 이렇게 해서 약간 이렇게 해서 이 다리를 이렇게 최대한 길게 좀 그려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사실은 몸 각도가 이렇게 나와서 다리를 짧게 그려야 되지만 사진에서는 그렇지만 저는 종이에 맞게 몸을 좀 이렇게 해서 다리를 이렇게 하고 이 다리를 좀 이렇게 길게 좀 뻗어서 좀 역동적이고 시원한 느낌을 좀 더 표현해 보겠습니다. 자, 말은 이렇지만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일단 그려보고 잘 그려지면 좋고 뭐 안 그려지면 그죠. 말고 그렇지 않습니까? 인생이란 그런 겁니다. 자, 일단 얼굴은 최대한 작게 그렸습니다. 이거 뭐죠? 이거 너무 안 나온다. 괜찮다. 이 정도면 괜찮다. 야, 이거 완전 색깔이 완전 약간 회색이 나야 되는데 이거 완전 색깔이 회색이다. 회색이 아니다. 잠깐만 바꾸겠습니다. 이건 안 되겠다. 이거 버리고 긴급하게 검은색으로 바꾸겠습니다. 짠, 짠. 오호, 좋아. 오호, 오호, 좋아. 얼굴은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몸은 사진에서 약간 일자가서 이런 느낌인데 저는 약간 좀 더 이렇게 이런 느낌을 좀 더 줘야겠습니다. 일단 팔을 먼저 그리겠습니다. 찬, 찬, 반대편 팔이 아예 몸을 감싸지고 있기 때문에 오호, 오호, 좋습니다. 반대편 손 안 그려도 되지만 제가 한번 그려봤습니다. 오케이, 아주 좋고 이 정도면 딱 좋습니다. 몸을 최대한 이렇게 하고 반대편 다리도 이렇게 해서 이 다리가 중요해요. 이 다리 쫙 오호. 그리고 반대편 다리는 사실은 이런 느낌이지만 약간 좀 왜곡을 줘서 좀 휘어주겠습니다. 이런 좀. 참, 오호, 야, 이거 뭐죠? 느낌 있죠? 이거 특히 요거 아주 마음에 든다. 제가 하이힐의 그 뒷굽을 좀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. <laughs> 괜찮네. 굽이 높은 신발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 굳이 말하자면. 자, 여기서 제가, 괜찮다. 지금 느낌이 아주 좋거든요. 지금 이 각도도 괜찮고, 제가 잘 보완해서 그림을 완성시켜 보겠습니다. 제가 처음에 이 회색으로 하기 전에 검은색으로 할까 말까 했는데, 이거 검은색으로 하길 잘했네. 이 펜은 버려야겠다. 넌 수고했다. 쉬어라. 영원히 쉬어라. <laughs> 자, 좋습니다. 지금 느낌 좋거든요. 이거 좀 잘 살려서 그림을 마무리해서 완성시켜 보겠습니다. 요 느낌 아주 좋거든요. 요거 좀 잘 살려야겠습니다. 오호, 오호, 잘못 그었다. 이렇게 그으면 안 되는데. 괜찮습니다. 오호, 괜찮네. 여기를 좀 더 진하게 이렇게 내주겠습니다. 오호, 요, 좋네. 이렇게 좀 더 진하게 내주고, 요 다리도 좀 더 진하게 해주겠습니다. 좀 더 진하게. 오호, 요 느낌 좋죠. 지금 이쪽이 많이 치우쳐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더 많이 강조해 줘야 됩니다. 그래서 시선이 이쪽에 쏠리는 것을 조금 덜하게 여기 분산되도록 해서 그림을 그려서 완성시켜 보겠습니다. 여기는 더 이상 건들면 안 됩니다. 왜냐, 이미 끝까지 와 있기 때문에. 요 느낌 아주 좋습니다, 지금. 오호. 뭐죠? 아주 지금 제가 느낌이 좋거든요. 지금 말이 없어졌습니다. 이거 좀 잘 그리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살짝, 살짝, 아주 살짝 집중했습니다. 아주 살짝. <laughs> 야, 요 느낌도 참 좋네요. 요 느낌. 오호, 오호. 자, 아주 좋습니다. 이 얼굴만, 머리카락 잎이나 얼굴 부분만 좀 잘 표현해서 오늘 그림을 마무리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오호, 오늘 특별히 눈, 입, 눈, 코, 입을 그렸습니다. 아하, 자, 이거 좀 자릅시다. 오호, 괜찮은데, 지금, 좀 의외로 괜찮습니다. 요런 느낌도 좋거든요.
좋고, 이 펜도 이제 오늘까지만 하고 그만 써야겠습니다. 요 다리가 지금 많이 굵기 때문에 좀 더 가늘어 보이도록 조금만 더 조정을 해주겠습니다. 오케이, 아주 좋다. 오호, 오호, 요호, 아주 좋습니다. 느낌이. 자, 어떻습니까? 요 부분이 제가 좀 실수가 있어서 이걸 바깥쪽으로 이렇게 그렸었는데 안쪽으로, 바깥으로 안 그려 안쪽으로 그렸는데 약간 실수가 있었는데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요 부분도 살짝 요렇게 딱 그리다 만 것도 요런 느낌도 괜찮고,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 약간 개성 있고 힘차 보이거든요. 이 다리를 좀 더, 발을 좀 더 진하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좀 진하게. 자자자자자, 어떻습니까? 괜찮죠? 요것도 좀 진하게 하잖아요. 진하게. 오호, 오호, 그렇죠. 이거죠. 이거 좀 더 진하게 줘야겠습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이 정도면 또 제가 그림 한 장 잘 그린 것 같거든요. 이거 하나만 더 줍시다. 자, 좀 더 진하게. 와, 좋다. 이거 한 장만, 하나만 더. 다리 그 튼튼함을 더 표현해 주고 싶다. 여기도. 오호. 자자자자, 이 정도면 아주 충분합니다. 오늘 이 펜 두 개를 버리면서 그림 한 장 잘 그린 것 같습니다. 이거 한 번만 더 그리자. 와, 이 손가락, 요거, 요렇게 딱. 아하, 좋습니다. 아주 아주 좋습니다. 이 정도면 또 제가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그림 한 장 잘 그린 것 같습니다. 야, 이 뭐죠? 배가 그냥 아주 뾰족한데. <laughs> 오늘 <laughs> 그림 한 장 잘 그렸습니다. 이름 쓰고 마치겠습니다. 이렇게 써야겠다. 자, 어떻습니까? 한편에 묵화를 보는 것 같은데, 다음에는 제가 먹으로도 한번 그려볼까 생각 중인데, 약간 이 종이도 좀 바꿔야 하지 않을까 싶어서 생각 중입니다. 혹시 가능하다면 한번 다음에는 먹으로 이런 이제 먹팩 말고, 이것도 염수용 붓펜인데 먹으로 된 건데 이거 말고 진짜 붓을 이용해서 한번 그려볼까 합니다. 아직까지는 생각 중이지 <laughs> 한다는 건 아닙니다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오늘 한도 그림 마음에 드는데, 괜찮네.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그림 하나 잘 그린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 좀 덥습니다. 다니실 때 더위 조심하시고, 열사병, 냉방병도 좀 조심하면 좋지 않겠습니까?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입니다. 자, 다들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하세요.